안녕하세요. 라라코리아 사업을 전국적으로 전파하고 있는 열정적인 사업가 이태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제품을 가져 나왔습니다. 절대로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며 우리 생명 유지에 필수 아이템인 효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효소는 우리나라 최초의 건강식품이고 발효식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효소는 단백질입니다. 단순 단백질이 아니고 활성을 지닌 단백질로서 특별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효소는 마른 사람에게는 살이 찌게 하고 살이 찐 사람은 지방을 태워 살이 빠지게 합니다. 미국 최고의 효소 연구자인 에드워드 하웰 박사는 체내에 효소가 없어졌을 때 사람은 죽는다라고 했습니다. 나이를 점점 먹게 되면서 우리 몸에 효소가 점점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십 대 때 내 몸에서 생성되던 효소가 팔십 퍼센트 정도라면 삼십 세 때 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서 칠십 퍼센트가 생성이 되고 사십 세 때 또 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이 들수록 효소 생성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외부에서 섭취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효소는 무엇이고 우리 인체 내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란 생명체 내 화학 반응의 촉매가 되는 여러 가지 미생물로부터 생기는 유기화합물입니다. 그리고 동식물 등 모든 생물의 세포 속에 여러 종류의 효소가 있으며 효소의 촉매작용에 의해 생명이 유지됩니다. 즉, 세포 활성화를 하는데 촉매작용을 합니다. 효소 제품은 원료의 종류가 많을수록 여러 종류의 다양한 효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한 종류의 효소는 한 가지 일밖에 못합니다. 리파이제라는 효소는 지방을 분해하고 프로테아제라는 효소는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그리고 셀룰레아제는 섬유소를 분해하고 아밀레아제는 전분을 분해합니다. 위 내용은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오는 내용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효소는 한 가지 일밖에 못하기 때문에 한 종류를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 여러 종류의 효소를 조금씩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라라 효소는 열 가지 스무 가지, 오십 가지, 아니요, 무려 백팔십여 가지 원재료가 포함되어 있어 효소의 활성도가 가장 높습니다. 라라 효소는 먼저 어떤 재료들이 사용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천연 곡물로 우리 몸에 꼭 필요로 한 다양한 곡물을 포함시켰습니다. 귀리, 렌틸콩, 병아리콩, 백태, 완두콩, 쌀보리쌀, 강낭콩, 발아찰 흑미, 발아현미, 발아찰 현미, 발아흑미, 서리태, 흑태, 차조, 기장 등등 많은 천연 곡물을 사용하였고, 천연식물로 평상시 잘 먹지 못하는 다양한 식물을 또 포함시켰습니다. 장뇌산삼, 차가버섯, 영지버섯, 상황버섯, 운지버섯, 헛개나무 열매, 골담초, 겨우살이, 파인애플, 바나나, 망고, 아보카도, 자몽, 키위, 배, 토마토, 적, 양배추, 적, 양파, 도라지, 산수유 열매, 두릅 어린순, 구찌뽕나무 열매 등등 천연식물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 보효소도 하루에 필요한 영양성분 포함시켰습니다. 비타민 A, 비 원, 비 투, 나이아신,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C, 비타민 E, 칼슘, 차전자피 분말가루, 엘카르니틴, 그리고 콜라겐까지 좋은 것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원재료를 사용하였기에 효소의 종류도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소는 우리 인체 내에서 벌어지는 모든 활동에 관여를 합니다. 우리가 눈 깜빡이는 것, 말하는 것, 움직이는 것, 머리카락, 손톱, 발톱 자라나는 것 하나하나 전부 효소가 관여를 합니다. 효소는 꼭 필요하고 생명은 효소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팔십여 가지 원재료가 들어간 라라 효소를 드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건강해지기 위해 먹었던 효소였는데 며칠 먹고 나니 제 몸에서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인바디 측정 결과입니다. 체지방이 내려가고 내장지방 수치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근육량 손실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처럼 체지방 분해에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과 국내 특허증입니다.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믿고 드셔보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좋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 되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라라코리아 사업 및 부업 제품 문의는 연락 주십시오. 전화번호 뜨죠? 감사합니다. 라라효소 정말 좋습니다.